네, 이 맵에서 도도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도도랜드가 나오는데 이걸 누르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저는 지금 저 혼자 이 맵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비밀방으로 만들 거고요. 나중에 최대 인원 열여섯 명까지 가능하니까 더 많은 분, 분들과 즐길 수 있을 때 이렇게 설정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접속을 하는 중이고요. 제가 이 맵을 만드는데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이제 그런데 맵을 만든다고 바로 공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제페토 측에서 이 맵이 뭐 유해한 요소가 있는지 혹은 좀 불법적인 것들이 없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한 뒤에 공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심사가 이제 통과를 해서 제가 얼마 전에 오픈했는데 이게 공개가 돼도 저한테 따로 알림이 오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페토에 들어가 봤다가 알게 됐는데 이게 오-, 공개되고 나서 벌써 한 이천 명 이상이 제 맵을 이용을 하셨더라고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. 네, 이렇게 지금 도도랜드에 입장을 했습니다. 이렇게 앞에 도도랜드 이름이 보이시죠? 이 레드 카펫을 따라서 쭉 가시면 메인 돔이 나옵니다. 그리고 처음에 만나는 제 작품들이 있고, 처음에 입구에서 하늘을 보시면은 제가 천지창조를 모티브로 작업을 한 작품이 위에 걸려 있어요. 이제 거기에 걸맞게 제가 구름 같은 것도 배치를 했는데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돔에 들어오시면은 이 공간을 둘러싼 저의 작품들을 이렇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도도랜드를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작품을 좀 자유로운 공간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, 또 그렇다고 해서 항상 제가 작품을 뭐 갤러리라던가 전시장 같은 약간 딱딱한 공간에 전시를 했었잖아요. 사실 이 제페토 내부에도 여러 전시 공간이 몇몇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, 저는 굳이 이렇게 무엇인지 가능한 메타버스의 세계에서 현실에서 그림을 벽에 거는 것처럼 보여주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 작품과 어울리는 환경을 좀 직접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렇게 도도랜드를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
그 나중에 더 좋은 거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여섯 명까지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저랑 같이 이 공간에서 만나서 저에 대한 얘기도 하고 제 작품에 대한 얘기도 같이 나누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제 해보시면은 음성 기능이 있어서 실제로 우리가 대화하는 것처럼 대화도 할 수 있고 여기 텍스트가 있어서 글로도 대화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아바타가 제 아바타인데요. 저보다 훨씬 잘생기고 <laughs> 옷도 잘 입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, 일단 얘가 굉장히 춤을 잘 춰요. 저는 현실 굉장한 몸치인데 여기서는 저도 자신감 있게 아주 춤을 신나게 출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친구입니다. <laughs> 그 이 메인 공간에서 이제 나가면 제가 이 월드를 총 네 가지 테마로 제작을 했는데 제 작품에 어울리는 이제 이 왼쪽 샛길로 가다 보면 바다가 나옵니다. 근데 바다가 나오는데 제가 그 비너스의 탄생을 모티브로 오마주한 작품이 이렇게 바다 위에 떠 있어요. 그러니까 비너스가 바다에서 태어난 것처럼 이렇게 바다라는 환경을 제가 조성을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 갈매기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그러니까 그림과 같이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려고 했고, 이제 이렇게 제가 소소하게 만들어 놓은 의자 같은 것들 이렇게 <laughs> 앉아가지고 같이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제 작품에 대한 얘기도 하거나 뭐 다른 소소한 얘기도 할 수도 있고, 제가 없더라도 이 맵을 누구나 만들 수 있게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굳이 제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 가상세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만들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꽃밭을 지나서 가다 보면 앞에 사막이 보이는데요. 제가 저 작품은 올해 여름에 부산 개인전에서 보여드렸던 메인 작품 중에 하나예요. 사막이 배경인 작품인데, 그래서 이 주변 환경도 이 그림과 어울리는 사막 환경을 꾸며보기도 하고, 이렇게 여기 앉아서 아까처럼 지금은 저 혼자지만 뭐 누군가랑 같이 도란도란 <laughs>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겠죠? 위에 앉아있는 도도새들처럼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하다가 어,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, 이 풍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면 이렇게 사진 기능을 찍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사진으로 찍으면은 이거를 피드에 올리거나 뭐 저장도 할 수 있는데, 자랑하기 하면 이제 그 내 친구들한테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다는 걸 자랑한다는 게 제페토 친구들한테 알림이 가요. 그리고 피드에 올리면 이 제페토에도 인스타그램처럼 자기만의 피드가 있어서 그 사진이 업로드가 됩니다. 또 누군가랑 태그해서 같이 찍었다는 인증을 할 수도 있고요.
그런 소셜미디어의 기능이 이 게임에도 있기 때문에 어, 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. 이제 이 뒤로 올라가면 제가 전망대를 만들어 놨거든요. 올라가는 길에도 제가 올해 키아프에 출품했던 인디안 서머 작품이 있고, 이렇게 전망대를 쭉 따라 올라가시면 이제 우리가 아까 들어온 레드카펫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비너스 탄생 그림이 보이고, 뭐 나중에 제가 여기서 뭔가 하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을 맞이를 하면서 인사를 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? <laughs> 여기 보면 별별 포즈가 다 있어요. 이렇게 안녕 포즈가 있는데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재밌죠? 제가 원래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게임 중에서 좀 특히 샌드박스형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뭔가 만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게임들, 마인크래프트나라던가 뭐 테라리아 같은 게임들, 옛날에 스타크래프트도 굉장히 조-, 제일 좋아했었는데 저는 그 본 게임보다는 그 게임에 수록되어 있는 맵 에디터를 더 재밌어 했던 것 같아요. 네, 세 번째 테마는 겨울입니다. 제가 오로라를 배경으로 작품을 했, 한 이 작품이 여기 있고, 이 작품에 걸맞게 위에도 오로라가 떠 있어요. 겨울 테마에 맞춰서 이렇게 루도, 루돌프도 있고 펭귄도 있고, 이 집에는 들어가 볼 수가 있는데 산타하우스예요. 선물도 있고. 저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여기서 같이 비대면으로 소소하게 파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같이 사진도 찍고. 여기 제가 또 불멍을 좋아해서 불멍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은 제가 여기 혼자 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데 다 같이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. 같이 진짜 뭐 만나고 있는 것처럼. 네, 그렇습니다. 그럼 마지막 구역으로 넘어가 볼게요. 마지막 구역은 이렇게 벚꽃이 피어있는 예쁜 공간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. 저기 보이는 작품은 제가 몇 년 전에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직접 걸었었거든요. 그때 기억이 굉장히 강렬하고 추억이 되어서 그거를 이제 배경으로 작품을 했던 그런 작품인데, 그때 제가 걸을 때가 마침 사월이었고 그때도 스페인에서 벚꽃이 많이 피어서 그 기억이 많이 생각나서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봤어요.
이렇게 이 월드 하나에 여러 가지 계절이 존재할 수 있는 매력이 있죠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 제페토 이렇게 메타버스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지금 사실 여기 전시되어 있는 모든 작품들은 지금 제 손을 떠난 작품들이에요. 판매가 되었거나 뭐 다른 분들을 만났거나 그런 작품들인데, 그렇게 작품이 저를 한번 떠나가게 되면 저는 다시는 볼 수도 없고 보기도 힘들고, 무엇보다 팔린 작품들을 한데 모아서 전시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. 다들 서로 다른 분들한테 갔으니까. 근데 여기에서는 그런 작품들을 모두 모아서 이렇게 한 공간에 전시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저한테 엄청난 좀 기쁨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전시할 수 있는 이미지의 수가 조금 제한이 돼 있긴 하지만, 이제 앞으로도 제가 떠나보냈던 작품들 혹은 이제 뭐 개인전을 앞두고 미리 공개를 하고 싶은 작품들은 여기다 이렇게 공개해놓고 시간적이나 뭐 물리적인 그런 거리를 뛰어넘어서 여러분과 여기서 소통하고 작품도 감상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서도 이제 여러분과 또 어떤 실제로 만나는 게 우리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쉽지도 않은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종종 만나 뵈는 것도 너무 즐거운 일일 것 같습니다. 네, 조만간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를 하면서 저 이만. 네, 우리 그러면 다음에 제페토에서 만나요. <laughs>